네, 안녕하세요. 2021년 1월 5일 화요일 새벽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어젯밤에도 우리에게 평안한 잠을 주시고 또 새날을 맞이했습니다. 2021년 새해를 맞이한 지 벌써, 벌써 며칠이 지났습니다. 아버지, 금년은 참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개인적으로도 값있고 또 보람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일거수일투족 친히 인도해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네, 찬송가 368장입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368장, 예전 찬송가는 486장입니다. 주 예수여 은혜를 내려주사 곧 충만케 하옵소서. 이 주리고 목마른 나의 맘에 주 성령을 부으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죄에서 풀어주 날 정결케 하옵소서. 이 세상의 유혹이 나의 맘에 금 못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옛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던 그 믿음을 주옵소서. 이 세상의 세상의 물결이 흉흉해도 날 평안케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주 예수여 완전한 주의 사랑 나 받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내 맘에 충만하여 날 기쁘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내 마음에 임하신 주의 성령 늘 계실 줄 믿습니다. 큰 은사를 나에게 부어주사 주 섬기게 하옵소서. 주 예수여 충만한 은혜 내 영혼에 부으소서. 주 예수만 나의 힘 되고 내 만족함 됩니다.
아멘. 네, 우리 오늘은 디모데후서 1장 6절로 8절까지 보겠습니다. 네, 디모데후서 1장 6절로 8절까지입니다. 343쪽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니, 그러므로 네가 우리 주의 증거와 또는 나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좇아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성령의 은사를 간절히 사모하자 이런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디모데는 바울에게 있어서 믿음의 아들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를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바울과 디모데는 바로 영적인 부자 관계였습니다. 바울은 늘 디모데를 생각하고 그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그를 간절히 만나기를 바랬습니다. 당시 사도 바울의 상황은 사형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바울 역시 인간이었기 때문에 심적으로는 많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바울도 디모데를 다시 만나 기쁨을 회복하기를 바랬습니다. 여기서 바울과 디모데의 이런 아름다운 관계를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기도할 때마다 디모데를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디모데가 흘렸던 눈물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디모데를 위해 생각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디모데가 다시 하나님의 은사가 불일 듯 일어나는 것을 생각했습니다. 6절에 보시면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 하게 하기 위해 너로 생각하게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14절을 보게 되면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으로 말미암아 받은 것을 조심 없이 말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구절은 아마도 디모데가 목회자로 안수받은 그 당시를 언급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때 디모데는 안수받을 때 받은 은사가 있었습니다. 디모데는 예언의 은사를 받았습니다. 그것을 조심 없이 사용하라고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이 언급한 바로 하나님의 은사는 성령의 은사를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노사도 사도 바울의 이 디모데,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를 향한 간절한 바람은 디모데가 다시 하나님의 은사가 불일 듯 일어나는 그런 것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사를 충만히 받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일 뿐 아니라 목회 사역에 있어서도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왜 우리가 성령의 은사, 하나님의 은사를 받아야 하는가? 첫째로 성령의 은사를 받아야 능력이 임하기 때문입니다. 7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이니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에 두려운 마음이 든다고 하게 되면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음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령의 은사를 받게 되면 마음의 두려움들이 사라지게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다고 하게 되면 성령의 은사를 불의듯 일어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은사를 받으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가? 우리 가운데 능력이 임하게 되고 사랑이 임하게 되고 절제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성령의 은사를 받으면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연결됩니다. 성령의 은사를 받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나와 연결이 됩니다. 성령의 은사를 받으면 절제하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은사가 없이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도 없고 하나님의 일을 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둘째로 성령의 은사를 받아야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의 은사를 주셨는가? 이것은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섬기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성령이 위로부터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했습니다. 성령의 은사를 받으면 능력을 받게 되고 불신 영혼에 대한 사랑에 마음이 불이듯 일어나게 되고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 내 증인이 되리라, 이 증인이라고 하는 말은 마르티스라는 말로, 이 말은 영어 단어 martyr라는 순교자라 하는 말과 같은 어원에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하려면 죽음을 각오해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은사를 받게 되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복음 전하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있습니다. 복음 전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담대히 복음을 전하고 있는가? 아니면 복음 전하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있는가? 만일 내가 지금 복음 전하는 것을 부끄러워하고 있다면 우리는 성령의 은사를 사모해야 됩니다. 성령의 은사가 우리 가운데 불일듯 일어나게 되면 권능을 받아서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왜 하나님의 은사를 받아야 되는가? 그래야 고난을 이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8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너는 내가 우리 주를 증언함과 또는 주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권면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감옥에 수감된 것은 주님을 위한 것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복음을 증거하다가 수감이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수감이 된 것을 보면 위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소극적으로 뒤로 물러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부끄러워한다든지 소극적이 된다고 하는 것은 성령의 은사가 지금 꺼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성령의 은사가 다시 불이듯 일어나야 됩니다. 성령의 은사란 성령 충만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내가 가면 보혜사 성령님을 너희에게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령님은 진리의 영입니다. 성령님은 능력의 영입니다. 그리스도인의 마음에는 누구나 성령님이 계십니다. 성령 충만이란 성령께서 내 안에서 능력 있게 역사하시도록 내 자신을 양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내 자신을 성령님께 양도할 때 성령께서 내 안에서 성령님의 마음껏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사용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는 새해 벽두에 이제 연초에 성령의 은사가 다시 내 심령 가운데 불이듯 일어나도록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동안에 은혜 받았던 그 은혜가 다 사그러지고 내가 예전에 받았던 그 놀라운 역사가 다 사라지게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성령의 은사가 꺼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 꺼져가는 그 성령의 은사가, 하나님의 은사가 내 속에서 불이듯 다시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깨달은 말씀을 붙잡고 기도에 전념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강하게 역사하십니다. 그럴 때에 내 힘이 아니라 그 어떤 힘에 붙잡혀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그럴 때 내 마음에 있던 모든 두려움은 다 사라지고 우리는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고 능력 있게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내 안에서 성령의 이런 은사가, 하나님의 은사가 다시 불이듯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꺼져가는 내 심령을 다시 불태워 주시옵소서. 예전에 가졌던 그 은혜가 다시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연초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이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내 심령 가운데 성령의 은사가 불이듯 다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꺼져가는 내 마음이 다시 뜨거워지기를 원합니다. 잃어버렸던 은혜가 다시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2021년 이 벽두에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새롭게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함으로 능력을 받아 권능을 받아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주님 앞에 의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성령의 은사가 다시 불이 또 일어나기 위해서 계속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